공장장 airdrop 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백이라는 숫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공장장 보유 물량 엑스알피 airdrop 전부 백 개씩 각각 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선착순 지급이니까요. 빠르게 서둘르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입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공장장입니다. 자, 엑스알피 일 달러 가는 길이 참 멀고는 멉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지금 믿을 만한 객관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는 ChatGPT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지금 내가 말하는 이 일곱 가지 요소가 마무리가 된다면, 만족을 한다면 반드시 엑스알피는 일 달러가 될 것입니다. 라고 분석이 다 자리가 나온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이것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픈에이아이 챗봇이 아주 야심차게 좀 얘기했죠. 엑스알피가 곧 일 달러가 될 겁니다. 자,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일곱 가지 좀 심각한 아주 주요한 아, 요건이 있다. 자, 그래서 그 조건에 대해서 쭉 한번 원 달러 달성할 수 있습니까? 물어봤더니 챗지피티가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일곱 가지가 되면 일 달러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자, 그래서 그것에 대해 한 가지 한 가지 좀 알아볼까요? 첫 번째, 시장의 혜택, 채택입니다. 과연 지피티는 엑스알피가요, 주요 시장에 지금 채택이 될 수 있을 것인가? 특히 여기서 말하는 채택은요, 어, 여기 있네요. 금융기관 쪽에서 엑스알피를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최근에 씨비디씨 중심으로 해서 은행들의 채택이 점점점 늘어나고 있죠. 자, 이것은 충분히 일 달러로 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첫 번째 요소. 그런데 씨비디씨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무난히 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자, 두 번째는 규제 환경입니다. 오, 규제 환경하면 리플랩스가 나와야 될 거였고요. 리플랩스 나오면 에스이씨. 자, 에스이씨가 계속해서 제한을 걸고 있습니다. 법적 소송으로 인해서 계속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잘 해결이 된다면 일 달러가 바로 갈 것이다. 뭐 이것은 굳이 지피티가 아니더라도 우리들도 이걸 예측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 자체의 흐름입니다. 자, 챗지피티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엑스알피는 넓은 시장과 정서가 얽혀 있다. 긍정적인 강세장으로 지금 만들어진다고 하면 충분히 엑스알피 일 달러 갈 수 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죠. 비티씨 spot 이티에프, 현물 이티에프 승인으로 인해서요, 이제는 완벽하게 강세장으로 진입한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시장은 굉장히 좋습니다. 자, 기술 개발이 발전이 있어야겠죠. 자, 근데 저는 엑스알피 경우에는 그 어떤 암호화폐보다 가장 강력한 기술 개발을 지금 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독점적 기술 개발, 잠재적인 업데이트 계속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패스. 자, 투자의 심리가 이게 조금 애매합니다. 하지만 요걸 조금 더 읽어볼까요? 자, 대중의 인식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특히 엑스알피를 가장 많이 갖고 있는 게 죄송하지만 대한민국 분들이에요. 그렇죠? 대한민국 분들의 지금 엑스알피를 바라보는 관점은 솔직히 좋지 않습니다. 삼십 퍼센트가 긍정이고요. 칠십 퍼센트가 부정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것에 대한 인식을 바꿔줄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 앞서 이야기했던 조건으로 인해 일 달러가 도달이 한다면 엑스알피에 대한 인식 또한 반드시 바뀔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추가 상승까지 충분히 기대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여섯 번째는 경쟁 구도입니다. 지금 가장 경쟁 구도가 심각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 치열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은 국가 간의 지금 cross-border payment예요. 국가 간, 국경 간 결제에 대해서 유사하거나 더욱더 강력한 무기가 있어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가장 빠른 속도, 처리 속도, 그리고 가장 낮은 수수료의 코인 중에 하나라는 거죠. 충분히 경쟁에서도 앞서 있다. 자, 마지막으로 economic이죠. 경제 환경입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죠. 에프오엠씨에서 조만간 금리 인하한다고 합니다. 끝. 더 이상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그쵸? 시장은 지금 공격적 그리고 성장주 위주의 투자 성향에 맞는 지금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 자연스럽게 economic factor 자체가 만족스럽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거기에 한 가지 더 보탤까요? 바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인해 어마무시한 자금들이 지금 코인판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다면 지금 말씀드렸던 일곱 가지 전부 다 오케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조만간 곧 우리는 일 달러의 가격을 갖고 있는 엑스알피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저 오늘 지피티가 얘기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일 달러가 될 수 있는 일곱 가지 팩터에 대해서 다 여러분과 소개하고 이야기 나눴습니다. 제가 하루에 세 번씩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오전 열한 시 반에 업로드를 하고 있고요. 오후에는 퇴근 시간에 맞게끔 십팔 시, 그리고 아침 일찍 출근 시간에 맞춘 새벽에 공육 시에 업로드를 하고 있고요. 엑스알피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 가장 강력한 내용들 계속해서 업데이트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통해서 엑스알피에 관련된 모든 정보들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공장장이 보유하고 있는 엑스알피 airdrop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유 물량이기 때문에 빠르게 서둘러 주시길 바라겠고요. 선착순 지급입니다. 화면에 보시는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 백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 전부 다 백 개씩 airdrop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장장이었습니다.